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큐 파이브 English입니다. 오늘은 cargo, freight 거의 뭐 비슷하지 않나요? 네, 일상에서는 큰 차이 없이 혼용을 하는데요. freight가 단어의 의미가 조금 넓습니다. 그래서 오늘 자세히 그 차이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cargo라는 것은요, 대규모 비행기, 배 등을 통해서 해외로 운송한다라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해외로의 운송이지만 꼭 진짜 해외는 아닐 수도 있는 거죠. 그리고 cargo는 물건만 해당이 됩니다. 돈이 절대 해당되지 않습니다. 그럼 freight는요? 트럭, 기차, 밴, 비행기 등을 통해서 이동시키는 그런 물건입니다. 운송되는 물건이죠. 그런데 freight는요, 상업적 운송 요금이 포함이 됩니다. 따라서 freight가 조금 더 의미가 넓죠. 하지만 일상에선 큰 지장 없고요. 돈을 의미할 때만 freight를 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예문을 간단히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He died in some kind of accident involving a cargo plane. 그는 죽었어요. 일종의 교통사고에서. Some 다음에 이렇게 단수가 왔다는 얘기는 특정 사고란 뜻인데요. 그러면 뭐가 관련되는 거죠. 화물 비행기가 관련된, 즉 화물 비행기 타고 가다가 사망했다 이럴 수도 있고요. 아니면 지상에서 가고 있는데 화물 비행기가 와서 갑자기 자신이 타고 있던 차를 덮쳤다 등 이 문장만 가지고는 확실히 알 수는 없죠. 하지만 화물 비행기가 관련된 그러한 사고였다. 그리고 거기서 죽었다. Die in 한 다음에 accident를 쓰게 됩니다. They unloaded their cargoes except the tea. 그들은 그들의 화물을 unload했다. 짐을 실으면 보통 upload죠. 그런데 unload니까 짐을 내렸다란 뜻이죠. 그런데 뭐를 제외하고는요? 차를 제외하고는. 역시 앞뒤 내용 없습니다. 하지만 좌우간 차를 빼고는 다 내렸다라는 느낌이 전달되죠. It had a cargo of fireworks. 이것은 화물이 있어요. 그런데 어떤 화물입니까? 폭약. 에? 폭약? fireworks라는 게 불꽃놀이도 될 수 있고 폭약도 될 수 있죠. 따라서 문맥이 있어야 되겠습니다만 아마도 이제 불꽃놀이 팍팍 터지는 그러한 그런 폭약, 그런 것이 화물로 있다, 있었다죠. 이렇게 의미가 전달됩니다. The tracks were nearby and I hopped the freight train. 근처에, 인근에 tracks가 있었다. 이게 뭐죠? 철로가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기차가 다니는 길이죠. 그리고 나는 화물 열차를 홀짝 점프해서 탔다. 이렇게 의미가 전달됩니다. 그때 여기 freight 말고 cargo train 괜찮나요? 의미 뭐 크게 지장 없습니다. 물론 대규모 비행기다, 뭐 배다 이러한 내용이 있겠지만 일상에선 크게 지장 없이 호환되거든요. 하지만 화물 기차 할 때는 freight train이 아주 좋습니다.
There was a stack of freight invoices that had piled up on my desk. Stack of, 어떤 게 쌓여 있다는 얘기죠. 전에 저희 과거 강의에서 이미 다룬 바 있는데요. 그 부분도 링크를 통해 확인 부탁드리겠고요. 그럼 뭐가 쌓여 있냐? Freight invoices가 쌓여 있다 이거죠. 화물 송장이 쌓여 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것을 보냈다, 받았다라는 그런 영수증 같은 개념이 쌓여 있는데 그것이 어떻게 된 겁니까? 나의 책상에 piled, 쌓여 있던. 왜 had 피피죠? Stack of invoices는 invoice가 있는 건데 그 전에 차곡차곡 하나하나씩 쌓여갔다라는 뜻으로 해서 시점의 차이가 분명히 느껴집니다. 그러면 had piled 이렇게 표현하는 거죠. 오늘의 마지막 문장입니다. You'll have to pay your own freight or else. Pay your own freight니까 뭐겠습니까? 결국 너 운송요금 내야 된다 이거죠. 여기서 물건을 내야 된다는 아니겠죠. 운송요금 내야 한다. Or else. 안 그러면? 그러니까 영어로 or else 하면 뭐 해? 안 하면 이러한 느낌 들어갑니다. 그래서 운송요금 내라. 안 그러면 경찰에 신고하겠다 등등 여러 조치가 내포되어 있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cargo 그리고 freight 큰 의미 차이는 없습니다. 물론 이제 freight가 의미의 범위가 조금 더 넓다 이렇게 확인해 보셨고요. 자세히 반복 부탁드립니다. 우리 다음 시간에는 establish, found, 설립하다. 거의 차이가 좀 있나요? 어떤가요? 다음 시간에 그 자세한 차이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